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황교안 일기 십이월 이십일일입니다. 어, 내달 십이일부터 삼 일간 대각성 집회가 있게 됩니다. 오늘은 그 대각성 집회 준비 기도회를 시작했습니다. 막 이를테면 그 대각성 집회가 성공할 수 있도록 우리가 뜻을 모으는 기도의 시간을 갖는 것이죠. 모두 이십일 일간 진행이 될 것입니다. 오프라인과 온라인 병행해서 함께 기도할 제목들을 나누고 또 같이 기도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나라가 어렵고 국민들 힘드십니다. 힘든 국민들에게 위로가 되고 또 나라를 지켜내기 위해서 우리가 한번 뜻을 모으는 대각성 집회 잘 준비하자, 이런 취지가 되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힘드실 것입니다. 우리가 한번 새롭게 나라를 다시 세우겠다는 대각성 집회에 마음을 모아주시고 또 함께 하신, 할 수 있는 분들은 이 이십일 일간의 준비 기도회에 동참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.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